안녕하세요. SNP 튜닝입니다. 올뉴 케이 칠 차량의 LED 라이트 및 안개등 작업 소개입니다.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전구형 방향지시등 모습입니다. 할로겐 라이트라서 하향등과 상향등 모두 누런색입니다. 일구 안개등 역시 누런 할로겐 타입입니다. 앞범퍼부터 탈거합니다. 일구 할로겐 안개등을 탈거합니다. 안개등과 커버가 탈거된 모습입니다. LED 안개등을 장착해줍니다. 앞범퍼 쪽은 완료된 모습입니다. 안개등 커넥터도 엘이디용으로 개조해줍니다. 할로겐 라이트와 LED 라이트 비교 모습입니다. 제법 다르죠? 라이트 커넥터 역시 LED 라이트에 맞게 개조가 필요합니다. 실내에서도 적재적소에 배선 작업을 실시합니다. 스캐너를 연결해서 세팅까지 실시해줍니다. 시동을 걸면 daylight가 점등됩니다. LED 방향지시등 작동 모습입니다. 비상등 모습은 정말 멋있습니다. LED 하향등과 안개등을 다 점등한 모습입니다. 세 개의 광원에서 빛이 나와서 이쁘네요. 아이스 큐브라고 불리는 사구 LED 안개등 모습입니다. 확실히 교체하니 이쁩니다. LED 라이트 및 안개등 작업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